체리나무를 접붙인 지가 두 달 정도 되어 갑니다. 이렇게 센치로 재면 거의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자랐습니다. 사십 센티미터 이상. 이쪽도 거의 사십 센티미터 자랐죠? 옆에 나무도 벌써 한 삼십오 센티미터. 평균적으로 일찍 붙인 거는 빨리 순이 난 것들은 이렇게 체리 묘목에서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사이즈가 엄청 크죠? 이렇게 해놓으면, 음, 올 봄밭에 나가서 정식할 때 한 오십 센티미터 자랐을 때 여기서 한 번만 절단해주고 해주면 다분할 가지가 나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그 올 한 해 여기도 보면 다른 가지도 지금 돋아 나오고 있죠. 여기도 돋아 나오고 있고, 이렇게 돋아나는 다분할 가지를 만들어 놓으면 이제 요 나무에서 보통 세네 가지 이상이 나옵니다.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 높이 올라왔죠. 요 위치에서 한번 일 차 커팅 봄에, 초봄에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목질화 여기 그때쯤 되면 이게 목질화 되어서 전체적으로 여기서 몇 가지가 또 나옵니다. 그러면 일 년 만에 한, 한 일곱, 여덟 가지. 그 다음에 유월 초순 정도 돼서 다시 한번 여기서 다분할 나온 걸 이 차 커팅을 하면 한 해에 한 열다섯 가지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면 전체적으로 바로 접붙여서 수형이 완성되는 체리 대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저는 체리 나무를 완성하고 있습니다. 참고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